미친 거 아니야? 뭐 굳이 봐야 되나 싶은 느낌 쓰기는 한데 또 안 보면은 아쉽잖아요, 그죠? 맨체리 네 시 십오 분이면 전반은 봐도 되겠다, 얘들아. 전반은 그냥 편안하게 한 경기 보고 후반전은 스코어 보고 이제 넘어가든 말든 해봅시다. 아... 자연스러운 아, 뭐해! 오! 갤로! 미친놈들아! 아니 뭐야, 경합을 왜 이렇게 개판떼기로 했어? 아니 저렇게 프리헤더 냅두는 게 말이 돼? 아씨, 시작부터 씨 쌍욕 나올 뻔했다. 아, 이미 했네요. 이라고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거 방금 장면 욕을 안 할 수가 없잖아. 왜 이럴까? 이거 발에 걸렸으면 들어갔다잉? 아니 맨날 이런 X밥팀들도 우리 팀만 만나면 자꾸 강팀이 된다니까. 이 진짜 이게 대체 무슨 법칙이야 이거. 다른 팀이랑 할 때는 이제 개같이 못하는데 꼭 우리 팀이랑 할 때만 진짜. 이 티아고도 진짜 욕이 많이 나오는데 티아고도 탕후루 사업 해야 돼. 경기 뛰는 것도 족같이 짧게 뛰니까 막대도 존나 짧게 잡아서 진짜 이윤을 남기게끔. 나이스! 나이스! 키라티! 네! 유후! 좋아 좋아 좋아. 어 그렇지. 한번 딱 제끼고. 그렇지. 너봉이 슈팅! 슛! 슛! 슈팅! 슛! 아유! 타이밍을. 아유. 아이고 누여지. 아. 그래서 바로 찼어야지. 아. 디딤발. 아니 루디야 뭔데 노룩 패스. 아니 아니 거기 수비 하나 세워져 있는데 슛을 하는 건 대체 무슨 지능이야. 아니 바로 앞에 수비가 바로 있잖아. 아니 차라 할 때는 안 차고 왜 차지 말라 할 때 차냐고. 이유가 뭐야 도대체. 나랑 무슨 기잔치 하나 이씨.
So here we are then, Chelsea against Manchester United at Stamford Bridge. The
야 뭐야, 첼시 들어갔네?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아니 뭐야? 첼시는 골 누가 넣었어요? 갤러거가 넣었어요? 아 진짜 갤러거랑 파머가 먹여 살리는구만. 어? 피케인가? 찍었다! 찍었어요! 찍었어요! 쿠쿠렐라가 잡아줬어요. 뒤에서 밀었어요. 안토니가 밀었어요.
야, 첼시 이 대 영. 근데 진짜 첼시가 이번 시즌 빅식스 상대로는 나쁘지 않게 게임을 했다니까요. 리버풀한테도 비기고 그다음에 토트넘 잡고 또 맨유 이기고 있고 나쁘지 않아.
이번 주가 고비가 되었는지.
그리고 제가 리버풀 팬이지만 리버풀 경기랑 재밌는 경기 겹치면 리버풀 경기를 보는 게 아니라 재밌는 거 봐요. 리버풀 셰필드보다 씨 첼시 맨유 보는 게 정배 아니냐고. 어, 어 뭐야? 오! 아니 돌파! 아니 니콜라 잭슨! 무드릭! 무드릭! 오! 이요! 아니 근데 이쯤 되면은 지금 오늘 맨유 수비가 에반가? 왜 안 막냐 왜? 니콜라 잭슨은 냅두라고 사십오 분 내내 얘기를 했는데 왔다! 모신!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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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해 패스! 카이세도야!
스, 일정 고려장, 홉사 매냐고 크크크.
아! <laughs> 진짜 씨배반데? 아니 씨배반데 아니 뭐야? 패스 왜 그렇게 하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존나 상대방 있는 데다가 횡패스 꽂아놓는 거. 앞으로 뿌려도 되는 거. 굳이 굳이 그거 거기다가 패스를 하겠다고. 아 근데 이거 흐름 존나 갑자기 갑분싸 됐다. 더 도망갈 수 있었던 건데 이거를. 아이고 반대 잘 열었고 띄워줘. 어 들어갔다. 어 우와! 뭐야? 거봐 이거 실책 나오면 이렇게 된다니까. 이거 첼시 흐름 이거 뒤집힌다니까. 레전드네 진짜. 하, 그래 남의 집 불구경은 됐고 우리 집이 불났댄다 얘들아.
Bradley. Plenty of red to aim for for Conor Bradley, but there is such.
우리 집이 불났대 얘들아. 축구 그냥 그렇게 할 거면 그냥 해체를 해 얘들아. 어? 뭔 우승이야. 꼴찌팀도 이거 제대로 못 따는 게 이게 우승 경쟁하는 팀이 맞니? 그것도 홈에서? 라? 어. 기라티 기라티 아, 아 기라티 아 존나 잘 찼다. 야 저거 어떻게 막냐? 알고도 못 막는 코스야. 아 또 내가 안 보고 있어서 진짜 시위한 거야? 이 개들. 응? 할 수 있으면서! 응? 내가 그 잠깐 저기 런던 갔다 왔다고. 에이, 일부러 이런 것 같아. 그치만 이렇게 골을 먹히면 이그르코프가 날 봐줄 테니까. 점유율이 팔 대인데 이거 일 대 일로 끝났으면은 개들아 진짜 완전 단체 빠딱 각이야. 진짜 진지하게 피르미누가 학포 대신 뛰어도 지금보단 잘할 듯? 헤디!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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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라고 말하자마자 라고 할 뻔. 아무리 그래도 리버풀 현역이 훨씬 낫지, 훨씬 낫지. 그 누구야 그거? 어? 학포가 더 잘하지. 안 그렇고 말고. 아이, 뭔 피르미누야, 뭔 피르미누. 있지도 않은 사람 찾아서 뭐해? 어?
피르미누가 어쩌고 학포 아가리.
<laughs> 아가리. 아, 이제 의자 좀 제끼고 어, 편안하게 맨유 첼시 보러 가.
Did well there, and he was he was actually he was quite brave, wasn't he, to get in there and head that one in.
아, 편안하게 보러 가. 어머 어머, 왜 시작하자마자 얘는 왜 들어와 누워 있어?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첼시를 응원하고 싶지, 님들아? 첼시 좀 잘 좀 해라 진짜. 난 첼시 호감인데 왜 이러는 거야? 골득실 빵 <laughs> 진짜 레전드네. 야, 맨유 골득실 이거 오카냐 이거. 어? 균형의 수호자야 뭐야 도당체. 진짜 리얼 실리축구네. 와! 아니 안토니 얼리 뭐야? 드디어 안토니가 삼십일 라운드 만에 공격 포인트를. 하, 첼시 첼시야 이게 무슨 사고냐 진짜. 야, 이거 이거 얼리 준 거는 인정해야 되겠는데? 피파 그 얼티 모드에서 그 쌉고수들만 쓴다는 그 얼리네. 아, 근데 이게 첼시가 질 경기가 진짜 절대 아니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돼버렸냐. 존나 답답하다. 야유 때네. 음, 그럴 수밖에. 오! 왔다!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아! 안 차고 뭐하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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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제발! 해! 아, 비기다! 비기다! 찍었습니다! 드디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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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했어, 했어! 해주는구나. 해주는구나. 에, 또 근들이, 근들이!
첼시의 유쾌한 반란이.
벌써 페나르티 키크 두 개째! 왜 나 못 보겠냐? <laughs> 우리 팀도 아닌데 왜 못 보겠지? 나 안 볼게, 님들. 나, 나 안 볼게. 얘기해줘. 나 안 볼게. 얘기해줘. <gasps> 들어갔어, 기다려!
기라티 기라티 음 기라티. 아휴, 근데 이것도 너무 아쉽다. 비긴 것도 너무 아쉬워. 그렇지. 줘! 나이스! 아! 왼쪽 바로 줘! 왼쪽 빨리 줘! 마두에키야! 어, 다시! 다시 받아줘! 하, 아니 진짜 그 반대 주면 되잖아, 잭슨아 그거.
여덟 골 코트 팔머가 첼시 이유.
하, 존나 답답하게 한다. 잭슨아 그거 받았으면 다시 그 반대 줬어야지. 아. 기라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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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블루스 소리 질러. 우리 방 블루스 소리 질러. 첼시 야스다 야스. 이게 야스지. 블루스 소리 질러. 이 개 같은 거. 으, 으, 이게 야스지. 자, 첼시 팬들 고개 드세요. 음, 고개 드세요 첼시 팬. 고개 들어 블루스. 이거거든. 음, 이거거든. 아, 레전드다 이거 진짜. 야, <laughs> 경기 야, 이거 맞냐? 이거 첼시가.
이 맛에 축구 보지 발 크크크크크크.
아니, 아직 주말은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지그들끼리 주말 예능 대잔치.
역시 두 못난 놈들.
오늘 첼시 맨유전이 진짜 제일 재밌었다. 리얼로다가. 어. <laughs> 어디 저기 초상난 집 한번 가볼까요? 현타 오긴 했네.
콜파머가 진짜.
근데 봄냥이 오늘 놀리지 말자. 봄냥이 저번에 저 긁으려다 말았는데.
진행되네.
내가 이겼다.
아니, 그, 아니, 그 지가 나도 오늘은 놀리면 안 되겠다.
<laughs> 내가 이겼다.
그리고 지금 놀리면 안 돼. 우리가 맨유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오늘 놀렸다가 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맨유전 <laughs> 끝나고 놀려야 돼. 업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긁으면 안 돼. 네, 네. 그래서 안 돼, 안 돼, 안 돼.